타도 돼요?
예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상남동으로 가주세요.
예?
네, 창원 상남동이요.
창원?
네.
잠깐만요. 찍고 가입시다. 여기서 창원을 갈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해.
네?
꿈에도 생각을 못했으니까 찍어야죠. <laughs> 잠깐. 창원.
창원 상남동이요.
그냥 상남동으로 가면 돼요.
네. 상남동 91-3번지요.
창원 91-3.
11-3번지요. 네.
가족, 지인들과 여행으로 장거리 운전이 많아지는 계절입니다. 그런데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졸음운전 위험성은 더 높아지는데요.
고속도로에서 시속 100km로 달릴 때 4초만 졸아도 100m 넘게
예.
선생님, 저 위에 가서 돈 좀 받아도 될까요?
어디?
여기 집이요.
예.
네, 잠시만 5분도 안 걸려요.
예.
얼마 나왔죠?
여기에 3,400원, 57,700.
네. 57,000원.